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신 일. 하나님께 영광 되는 주님 뜻대로.
주의 성령 부어주소서. 아멘. 주의 성령 가득 채워주소서. 아멘. 어 성령의 불로 임하사 상한 마음 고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사 나를 태우소서. 파이어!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주의 성령 부어주소서. 아멘. 주의 성령 가득 채워주소서. 아멘. 어 성령의 불로 임하사 상한 마음 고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사 나를 태우소서. 파이어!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예수님 흘리신 보혈로 나의 마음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사랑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주님의 선하심과 주님의 거룩함으로 나를 채우시고 내 삶을 인도하소서. 사랑과 소망의 주님 나를 드리니 내가 서 있는 곳에서 쓰임받게 하소서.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내 안에 충만하소서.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내 안에 충만하소서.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내 안에 충만하소서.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내 안에 충만하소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소중히 여기는 어린이가 되게 하여 주세요. 안디옥 교회처럼 예수님을 닮아가는 어린이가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 빌리지 달콤한 말씀을 듣고 세상에 나아가 믿음으로 승리하게 해주세요. 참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기쁜 주일 아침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음을 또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기쁨으로 또 감사함으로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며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맑은꿈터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듣기 이전에 우리가 또한 한 주간 잘못했던 일들, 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일들 모두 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며 또 시기하고 질투하고 또 부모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며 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나를 위하여만 살았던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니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남으로 또 우리의 모습이 바뀌고 나의 말과 행동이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는 시간으로 삼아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맑은 꿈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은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칠 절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라입니다. 사십칠 절입니다. 주님께서 이와 같이 우리에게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았으니 이는 너를 땅끝까지 이르러 구원이 되게 하기 위해서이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칠 절 말씀. 아멘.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요, 바나바와 사울에게 말씀을 배우며 정말 바르고 튼튼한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었어요. 주변 사람들은 자신과 다르게 살아가는 안디옥 교회 성도들을 보며 우와, 그들에게 새로운 이름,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지요. 그리고 더욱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믿고 안디옥 교회에 함께 모여 예수님 안에서 정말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안디옥 교회 지도자들이 함께 모여 기도했어요. 그리고 예배드리고 있는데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내가 맡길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나님은 바나바와 사울을 통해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지기를 너무나 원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그 두 사람을 따로 세우라고 하신 거였지요. 바나바와 사울은 안디옥 교회 성도들을 지금까지 사랑으로 돌보며 말씀을 가르쳤어요. 그래서 두 사람과의 이별은 성도들에게 너무 슬프고 서운한 일이었지만 안디옥 교회 지도자들은 성령님의 말씀을 따르기 위해 금식하며 기도했고 말씀에 순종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축복하며 보내주었지요. 바나바와 사울 축복합니다. 복음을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사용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축복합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다른 나라와 다른 문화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찾아가 복음을 전하는 거를 한 단어로 우리 뭐라고 이야기하죠? 바로 선교라고 해요. 낯선 땅과 문화도 다르고 언어도 다른 그곳에서 안디옥을 떠나서 선교 여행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복음을 전하는 일이 정말 쉬웠을까요? 힘들고 때로는 위험한 일도 만나고 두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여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셔야 합니다. 처음엔 어리둥절했지만 이 바울과 바나바를 통하여서 복음이 흘러넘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들이 바보라는 지역에 도착을 했어요. 그곳의 총독이었던 서기오 바울에게 복음을 전하자 서기오 바울 역시 바로 예수님을 믿게 되었답니다. 이후 바나바와 사울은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지역으로 갔어요. 이곳에서 유대인들이 율법을 배우는 회당이 있었는데 바나바와 사울은 그 회당에서 예수님을 전했고 또 아주 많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그곳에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 유대인들도 있었죠. 그들은 오히려 복음을 전하는 바나바와 사울을 비웃고 헐뜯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끝까지 복음을 전한 후 그곳을 떠났어요. 이제 그들이 도착한 곳은 루스드라였어요. 바나바와 사울은 루스드라라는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곳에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만 바나바와 사울은 그에게도 복음을 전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죠. 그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자 일어나 걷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두 사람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함께 하셔서 놀라운 능력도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인 것은 아니었어요. 예수님을 싫어하고 바나바와 사울이 전하는 복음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그들은 두 사람에게 돌을 던지고 도시 밖으로 끌어냈으며 두 사람은 많은 반대와 어려움, 심지어 생명의 위협도 겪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했어요. 두 사람은 이렇게 첫 번째 선교 여행을 이 년 만에 마치고 다시 사랑하는 안디옥 교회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자신들을 통해 복음을 전하고 능력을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이야기해 주었죠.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정말 기뻐했어요. 와, 하나님께서 바울과 바나바를 통하여서 하신 놀라운 일들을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답니다. 바울과 사울의 첫 번째 선교 여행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졌어요. 그 복음은 또 다른 사람, 또 다른 지역으로 퍼져갔죠. 그렇게 전해진 복음은 결국 여러 나라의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바로 지금 우리에게까지 온게 된 것이었어요. 우리 말씀을 한번 같이 고백할까요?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바나바와 사울뿐만 아니라 수많은 선교사님, 이 말씀으로 하나님께 부름받아 온 세상에 복음을 전했고 지금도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에 능력과 사랑의 말씀으로 사용하신 거예요. 우리 작지만 위대한 선교사가 되기를 결단하는 마음으로 다 함께 외쳐보아요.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라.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전하는 일이 어느 누구에게만 지정되어져 있는 일이 아니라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해야 하는 일임을 오늘 또 바울과 또 바나바의 일 차 선교 여행을 통하여서 함께 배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는 게 또 우리가 부족한 면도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라 하신 말씀에 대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믿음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세요. 한 주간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맑은꿈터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